이름 박견우, 나이 27세. 코로나 거리두기를 이유로 연인 김직녀와 별거 시작 후 지난 주말 의문의 여성과 만남을 갖는 것이 포착됨. 이름 박견우, 본인 맞으십니까?
아, 네.
두 달 전 저한테 뭐라 하셨죠? 코로나 거리두기 그 이유로 저한테 별거 제안 기억하십니까?
네.
지난 주말 집에서 배그 승급전을 치른다고 하셨습니다.
네, 있습니다.
그런데 요새는 카페에서도 배그 승급전을 칠 수 있나 봅니다.
어,
같이 있던 여자는 또 누구죠?
네, 말 좀.
너 이러려고 별거하자고 했니?
아닌 거 알.
원래 만나니까 막 짜릿하고 좋아? 가슴 뛰어? 내가 그 사진 보고 얼마나 비참했는지 알아?
둘이 좋아 보이던데.
서로 바보 만들지 마.
헤어지자는 거야?
프로포즈. 카페에서 만난 분, 결혼정보업체 상담원분이야. 웨딩 이벤트 상담 받으려고 만났어. 반지도 그래서 같이 보러 간 거고. 오해하게 해서 미안해.
그럼 반지죠?
아직 안 샀는데. 반지는 같이 맞춰야 될 것 같아서.
치, 그럼 내일 같이 보러 가.
그래, 난 좋아.
근데 너 어떻게 프로포즈 하려고 했니? 촛불 이런 거 아니지?